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애꾸눈 수도승입니다. 이 책은 인도와 일본에서 종교학을 연구하며 또 선을 공부한 미국인 폴 랩스가 시대와 국가를 초월하여 깨달음의 정수를 달성한 도사들의 일화를 재미있게 엮은 책입니다. 선이란 것은 바로 현재 이 순간을 진지하게 살면서 정신을 집중하여 무아정적의 경지에 몰입하는 일종의 명상법을 말합니다. 선을 수행하는 선사들은 붓다와 예수가 그랬던 것처럼 삼라만상 전체와 자신을 대등한 위치에 올려놓고 또 종교를 떠난 경험을 하는 것입니다. 이 책은 오래전에 나온 책이지만 아직도 사람들이 찾고 있어 저도 명상 카페에서 공동구매를 통해 알게 된 책입니다. 선을 알게 되면 두려움이 없고 또 의심이나 불필요한 욕심이 사라집니다. 극단적인 성격도 되지 않습니다. 부자유스러운 태도와 이기적인 행동에 휩싸이지도 않습니다. 사람들을 겸손히 대하고 이 세상 삶을 참 친절로 진지하게 살고 돌아갈 때가 되면 꽃나무에서 꽃잎이 하나 떨어지는 것처럼 조용히 열반합니다. 이것이 바로 선의 정신입니다. 차 한 잔의 선. 일본의 메이지 시대에 활약했던 선사 난인에게 하루는 대학 교수가 찾아와 선에 관하여 가르침을 청했다. 난인은 그에게 차를 한 잔 대접하겠다고 말했다. 방문객의 면전에 찻잔을 배설하고 난인은 찻잔 가득 차를 따랐다. 그런데 찻잔 가득 차가 차도 난인은 차 따르기를 멈추지 않았다. 차가 흘러 넘치는 것을 보면서 대학 교수는 당황을 하였고 드디어는 참을 수가 없어서 소리를 질렀다. 차가 넘칩니다, 선생님. 더 따르시면 안 됩니다.
이 소리에 고개를 들고 난이는 말했다. 이 찻잔처럼 당신은 당신의 주장과 생각으로 가득 차 있소. 당신의 생각과 주장으로 가득 찬 당신의 잔을 먼저 비우지 않는다면 어떻게 내가 당신에게 선을 보일 수 있겠소? 그래요. 일본에 하쿠인이라는 선사가 있었는데 제자들은 그의 스승됨을 보고 귀의를 하였고 사람들은 그의 사람됨을 보고 그를 따랐다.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모두가 그를 살아있는 붓다라고 칭송하며 좋아했다. 그런 그에게 문제가 생겼다. 그의 이웃에 음식점을 경영하는 부부가 살고 있었는데 그들에게는 아직 결혼하지 않은 예쁜 딸이 하나 있었다. 평소에 활달하던 딸의 행동이 예전 같지 않아 수상히 여겨 유심히 지켜봤더니 세상에 그 딸이 임신 중이었던 것이다. 부부는 화가 머리끝까지 났다. 딸에게 누구의 짓이냐고 캐물었다. 하지만 아무리 추궁을 해도 딸은 대답을 하지 않았다. 집을 내쫓겠다는 부부의 마지막 협박에 못 이겨 딸은 아이의 아버지가 바로 하쿠인 선사라고 엉터리로 둘러댔다. 분함을 참지 못한 부부는 험상궂은 얼굴로 한걸음에 하쿠인 선사를 찾아가 고래고래 욕을 해댔다. 이 나쁜 중놈아, 이 치사한 중놈아, 열 길 물속은 알아도 한 길 사람 속은 알지 못한다더니 그 말이 틀린 말이 아니구나. 여지껏 살아있는 붓다라고 생각했던 당신이 이럴 수가 있어? 정말 분하고 원통하다. 남의 귀한 처녀를 잘도 망쳐 놓았구나. 이런 소동에도 하쿠인은 멍청이 가만히 있더니 느닷없이 그래요? 하고 말했다. 음식점 부부의 욕설에 아무 변명도 하지 않고 그가 입을 열고 한 말은 단 한마디 이 말이었다.
몇 달 후 아이가 태어나자 음식점 부부는 그 갓난애를 하쿠인에게 보냈다. 하쿠인은 음식점 부부로부터 갓난애를 받더니 그때부터 죽이랑 쌀가루를 만들어 먹이면서 항상 가슴에 품고 다녔다. 아무런 해명도 하지 않고 갓난애를 정성껏 기르는 이 하쿠인 선사의 모습을 보고 제자들과 그 주위에 모였던 수도승들은 사람은 겉보기로는 알 수 없는 것이라고 실망하면서 하나둘 떠나갔다. 하쿠인 선사와 절을 찾던 사람들의 발길도 서서히 끊기게 되었다. 하지만 하쿠인은 이를 개념하지 않았고 더욱 아이를 정성껏 키웠다. 그는 비웃음을 받으면서도 이웃 사람들로부터 젖동량을 얻어 아이가 배골치 않도록 했고 아이에게 필요하다면 무엇이라도 했다. 1년이 지나 가을을 넘어 겨울로 접어든 어느 날 하쿠인은 어느 때와 같이 아이를 안고서 맨발에 짚신 차림으로 탁발을 하며 걷고 있었다. 그날은 아침부터 큰 눈이 내리고 북풍이 휘몰아치는 추운 날이었다. 하쿠인이 음식점 앞을 지나가고 있을 때 집안에서 화로를 쬐며 바느질을 하고 있던 음식점 딸이 하쿠인의 모습을 흘낏 보고는 윽 하고 울음을 터뜨렸다. 음식점 부부가 놀라서 그 이유를 물었다. 한참 동안을 흐느끼던 딸이 고개를 들고 모든 사실을 밝혔다. 사실 저 아이의 진짜 아비는 어물전에서 일하는 젊은이에요. 하지만 사실대로 말하면 아버지가 너무 노하실 것 같아서 그냥 하쿠인 선사의 아이라고 말해버렸어요. 하쿠인 선사라면 살아있는 붓다라고 떠받들고 계시던 아버지라 아마도 용서해 주시리라 생각했어요. 딸의 고백에 음식점 부부는 무척 당황을 하였다. 뭐? 뭐라고? 이거 정말 큰일 났구나. 이대로 놔둘 수는 없어. 음식점 부부는 즉시 하쿠인 선사에게 달려가서 백배 사죄하며 용서를 빌고 아이를 다시 집으로 데리고 왔다. 하쿠인은 기꺼이 아이를 음식점 부부에게 양도했다. 그들에게 아이를 돌려보내면서 그가 한 얘기도 단 한마디 이 말이었다. 그래요.
씨름꾼 오나미. 일본의 메이지 시대 초기에 오나미라는 타고난 유명한 씨름꾼이 있었다. 오나미란 이름은 말 그대로 풀이하면 큰 파도라는 뜻이다. 오나미는 힘이 장사인데다가 씨름 기술도 모두 터득하고 있었다. 연습할 때는 자기 스승도 문제없이 이겼다. 그러나 정작 시합이 열리기만 하면 웬일인지 기가 죽어 자기가 씨름을 가르쳐준 자기 문하생들한테도 나가 떨어지곤 했다. 오나미는 이 일로 고민고민하다 선사에게 가서 도움을 받아야 하겠다고 결심했다. 마침 전국을 떠돌아다니는 선사 하쿠주가 가까운 절에 머물고 있었다. 그래서 오나미는 그를 찾아가 고민을 털어놓았다. 선사가 오나미에게 말했다. 오나미, 곧 큰 파도가 너의 이름이 아닌가? 그러니 너는 오늘 밤 이 절에 남아 스스로 너 자신에게 나는 큰 파도다 라고 암시하며 혼연일체 커다란 파도가 되어라. 나는 더 이상 겁이 많은 씨름꾼이 아니다. 나는 닥치는 대로 아무 것이나 다 집어삼키는 성난 파도이다. 이렇게 좌선을 하며 오늘 밤을 여기서 보내고 나면 너는 이 나라에서 가장 위대한 씨름꾼이 될 것이다. 선사는 이 말을 남기고 잠자리에 들었다. 오나미는 혼자 앉아 자신이 큰 파도라고 생각하며 좌선에 들어갔다. 처음에는 이런저런 생각이 떠올랐지만 차츰차츰 파도의 실체를 느끼게 되었다. 밤이 깊어감에 따라 파도도 점점 커졌다. 파도는 책상 위 꽃병의 꽃들을 떠내려 보냈다. 본당의 불상도 들썩거렸다. 새벽녘이 되자 절 전체가 망망대해에 떠있는 나무 조각에 불과하였다. 아침이 되었다. 하쿠주 선사가 들어와 부드러운 미소를 띠고 좌선을 계속하고 있는 오나미를 향해 그 어깨를 두드리며 말했다. 이제는 아무것도 아무도 너를 꺾지 못한다. 너는 큰 파도 그 자체이다. 네 앞에 있는 모든 것은 무엇이든지 삼킬 것이다. 바로 그날 오나미는 씨름장에 나가 우승을 했다. 그리고 그날 이후 일본에서는 아무도 그를 이기지 못했다.
나는 흙탕길에 두고 왔는데. 일본의 유명한 선사인 단잔과 에키도가 한때 여행을 함께 떠난 일이 있었다. 공교롭게도 여행을 하는 도중 그 둘은 장마를 만나게 되었다. 억수같이 비는 쏟아지고 길은 시골길이라 어디 하나 포장되어 있는 곳이 없었다. 조그만 비에도 흙탕이 되는 시골길 곳곳이 장마비로 패였지만 그들은 여행을 계속해야만 했다. 여행을 계속하다 그들은 엄청난 진창을 만났다. 그런데 건너편을 쳐다봤더니 비단 기모노를 예쁘게 차려입은 아리따운 여자가 길을 건너지 못해 안절부절하고 있었다. 단자는 건너편으로 뛰어가며 말했다. 여보세요. 이리 오세요. 내가 도와드리리다. 이 말과 함께 단자는 잽싸게 여자를 끌어안아 진창을 무사히 건네주었다. 이 모습을 보면서 에키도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저녁이 되어 둘은 가까운 절로 찾아가 여장을 풀었다. 저녁 식사를 하다 말고 도저히 참지 못한다는 표정을 지으며 에키도가 단잔에게 말했다. 우리 승려들은 여자를 가까이해선 안 되지 않아? 그것도 젊고 아리따운 여자는 더더욱 말이야. 여자를 가까이 하는 일이란 승려에게 가장 위험스런 일이고 말고. 그런데 자네는 왜 낮에 그런 일을 했는가? 그러자 단잔이 딴청을 피며 말했다. 내가 낮에 무슨 일을 했는데? 괘씸하단 듯이 에키도가 다시 말했다. 왜 흙탕길 진창에서 기모노를 예쁘게 차려입은 여자를 덥석 끌어안지 않았는가? 단자는 흥미 없다는 듯이 말했다. 아, 그 일 말인가? 난 그 여자를 그 흙탕길에 두고 왔는데 자네는 아직 여기 잠자리에까지 데리고 왔는가?
붓다가 따로 없네. 대학에 다니는 한 학생이 가산을 찾아와 물었다. 선생님은 기독교인의 성경을 읽어보신 적이 있습니까? 가산이 말했다. 아니, 자네가 한번 나에게 읽어주게. 학생은 성경을 펼쳐 마태복음에서 다음 구절을 읽기 시작했다. 그러므로 나는 분명히 말한다. 너희는 무엇을 먹고 마시며 살아갈까? 또 몸에는 무엇을 걸칠까 하고 걱정하지 말아라. 목숨이 음식보다 소중하지 않느냐? 또 몸이 옷보다 소중하지 않느냐? 공중의 새들을 보아라. 그것들은 씨를 뿌리거나 거두거나 곳간에 모아들이지 않아도 하늘에 계신 너희의 아버지께서 먹여주신다. 너희는 새보다 훨씬 귀하지 않느냐? 너희 가운데 누가 걱정한다고 목숨을 한 시간인들 더 늘릴 수 있겠느냐? 또 너희는 어찌하여 옷 걱정을 하느냐? 들꽃이 어떻게 자라는가 살펴보아라. 그것들은 수고도 하지 않고 길쌈도 하지 않는다. 그러나 온갖 영화를 누린 솔로몬도 이 꽃 한 송이만큼 화려하게 차려입지 못하였다. 그러므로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또 무엇을 입을까 하고 걱정하지 말라. 가산이 말했다. 누가 그런 말을 했는가? 누군지 몰라도 그 말을 한 사람은 깨우친 사람임에 틀림이 없다. 학생은 계속 성경을 읽어 내려갔다. 구하라, 받을 것이다. 찾으라, 얻을 것이다. 문을 두드리라, 열릴 것이다. 누구든지 구하면 받고 찾으면 얻고 문을 두드리면 열릴 것이다. 너희 중에 아들이 빵을 달라는데 돌을 줄 사람이 어디 있으며 생선을 달라는데 뱀을 줄 사람이 어디 있겠느냐? 너희는 악하면서도 자기 자녀에게 좋은 것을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의 아버지께서야 구하는 사람에게 더 좋은 것을 주시지 않겠느냐? 그 말을 듣고 가산이 말했다. 그 말 최고인데 아무리 생각해봐도 그 사람은 붓다와 다를 바가 없어. 붓다가 따로 없다니까.